여러분 70페이지 한번 펴주세요. 70페이지 9번부터 11강 수업이 시작되겠습니다. 자, 오늘 또 여러분과 함께 열공해 봅시다. 70페이지 9번 철 니켈강이 있습니다. 철하고 니켈이 강 합금을 만들면 이게 불변강이 됩니다. 불변강 합금 재료가 되는데 여기에서 철 니켈 불변강 합금 재료가 아닌 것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불변강이라는 것은 여기에 위에 invariable steel입니다. 여기에 in이라는 것이 제일 앞에 붙어 있으면 이 in이라는 게 제일 앞에 붙어 있으면 이거는 아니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강은 본래 온도나 세월이 가면서 길이가 막 늘어나고 변합니다. 그래서 variable steel인데요. 이 철에다가 니켈을 넣어가지고 첨가해가지고 합금강을 만들어 보니까 길이가 잘 안 변하더라. 그러니까 이것을 우리는 불변강이라 했습니다. 미국에서 만들었기 때문에 invariable steel이라고 합니다. 굉장히 길지요. 그래서 이 불변강을 줄여서 그냥 invar라고 했습니다. 여기에서 철니켈 불변강 합금 재료가 아닌 것은 해놨습니다. 이 platinite는 백금과 같은 역할을 한다는 거예요. 백금과 같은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철니켈이 합쳐지면 백금과 같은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전구의 봉입선이나 이런 데 쓰는 겁니다. Platinite 불변강 맞아요. Invar는 자 같은 데 쓰는 것입니다. 길이가 불변입니다. 맞고요. Elinvar는 invar 앞에 EL이라는 L이라는 게 붙었습니다. 이 L은 elasticity 해가지고 이거는 탄성입니다. 그래서 불변강인데 이거는 뭐냐면은 탄성 불변입니다. 요즘 여러분 시계는 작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 안에 톱니나 태엽을 볼 수가 없습니다. 옛날 괴종 시계들을 보면 시계 밥 준다 하는 거 들어보셨지요? 거기에 뭐가 들어있냐면 Elinvar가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시계 밥을 주면 Elinvar가 조여져서 탱탱해집니다. 여기 이제 시간이 가면서 정확하게 풀려서 이제 시간을 알려줍니다. 그래서 이거 Elinvar라는 것은 탄성률이 일정해야만 일정하게 풀리면서 시간을 정확하게 맞춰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불변강을 한번 살펴보면은 invar가 대표적입니다. 자에 쓰이는 거. 철니켈 합금이며 PT 대용인 platinite, 탄성 불변으로 시계의 주요 재료인 Elinvar, 길이 불변으로 자로 쓰이는 invar, 이것이 대표적입니다. 자, Elinvar는 불변강 주성분이 철니켈입니다. 거기에 크롬을 첨가했습니다. 그런데 인바 철니켈이잖아요. 그죠? 길이가 더 변하지 않도록 또 한번 실험을 해봤습니다. 뭐를 첨가했느냐 하면은 코발트를 첨가해 보니까 더 길이가 안 변하더라. 그래서 이걸 그냥 불변강이라 안 하고 초불변강이라고 했습니다. 엘린바는 지금 우리말로 번역이 안 돼 있어요. 그냥 엘린바예요. 그러니까 여기에도 또 엘린바 중에서 탄성률이 거의 변하지 않는 코발트를 첨가했더니만 요건 진짜 탄성률이 거의 안 변하더라. 그래서 요거를 우리는 뭐라고 하냐면 코엘린바라고 한다. 여기 이제 불변강인데 불변강의 가장 큰 기본적인 성분은 철 니켈이다 하는 것을 꼭 아셔야 됩니다. 자, 70페이지, 또 70페이지가 계속되네요. 고속도강 SKH 앞부분에 한번 나왔습니다. 고속도강 SKH입니다. 근데 여기 영어로는 High Speed Steel입니다. 표준 성분은 텅스텐, 크롬, 바나듐입니다. 근데 여기에 이 탄소를요 포함해도 되고 안 해도 됩니다. 왜 그러냐면은 탄소라는 것은 본래 고속도강은 18% 텅스텐, 4% 크롬, 1% 바나듐입니다. 그래서 이걸 저는 어떻게 외웠느냐 하면 18, 4, 1이라고 외웠습니다. 요 세 가지 성분을 합쳐보았자 23%밖에 안 됩니다. 그럼 나머지는 뭐냐? 철 성분하고 탄소 성분이에요. 그래서 철은 여기에서 뭐 강이니까 철은 당연히 들어가잖아요. 그죠? 그래서 C, W, 크롬, 바나듐 이렇게 표시하기도 하고 보통은 우리는 18, 4, 1 이렇게 표시합니다. 요거는요, 그 선반에다 이게 이제 그 뭐냐면 강을 재료를 꼭 막 고속으로 회전을 시키면서 이 바이트로 깎으면은 열이 오르겠지요. 근데 이 바이트 고속도강은 약 600 내지 700도씨까지는 그 경도가 떨어지지 않습니다. 금속 재료 빠른 속도로 절삭하는 공구에 사용되는 특수강입니다. 자, 이제 71페이지 13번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71페이지 13번. 탄소강 표준 조직, 이거는 열처리에서도 나오고 상태도에서 나오는데 탄소강 표준 조직에 대한 설명 중 옳지 못한 것은 해놨습니다. 탄소강은 표준 조직으로도 탄소량을 추정할 수 있다. 추정할 수 없습니다. 탄소강 표준 조직은 뭐냐면 그 열처리하기 전에 상태도에 나타나 있습니다. 순철인 페라이트와 펄라이트, 오스테나이트 이런 것 등이 표준 조직입니다.
다 탄소강에 나타나는 조직의 비율은 탄소에 의해 결정됩니다. 그래서 탄소강에 나타나는 조직의 비율은 탄소에 의해 결정된다. 이것은 맞습니다. 라 탄소강 표준 조직이란 또 어떤 열 처리할 때 만들 수 있느냐 하면은 강종에 따라서 그 가열 온도가 다릅니다. A3점은 910도입니다. 이건 아공습강일 때고, ACM은 요거는 과공습강일 때입니다. 그래서 아공습강 A3점에서 ACM점보다, ACM이라는 게 여기서도 나오는데 요거 약자입니다. A는 austenite, CM은 cementite입니다. Austenite에서 요 ACM선에서 cementite가 나오기 때문에 이것을 ACM이라고 합니다. A3점에서 ACM점보다 30 내지 50도씨 높은 온도로 강을 가열해서 austenite로 만듭니다. 단일상으로 만들었다가 대기 중에서 냉각하는, 천천히 냉각하는 거예요. 대기 중에서 냉각을 합니다. 대기 중에서 냉각했을 때 나타나는 조직이 이게 이제 normalizing인데 굉장히 천천히 냉각하는 거예요. 표준 조직이 됩니다. 그래서 탄소강 표준 조직은 열 처리할 때는 풀림 열 처리로 나타냅니다. 그리고 FEC 상태도 표준 조직에는 순철. 자, 이 이제 세 가지는 여러분 알아야 됩니다. 순철이라 하기도 하고, 페라이트라 하기도 하고, 알파철이라 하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austenite, 이거는 감마철입니다. 공습강은 pearlite입니다. 요 세 개는 대표적인 FEC 상태도에서 표준 조직이 되겠습니다. 자, 72페이지로 넘어가 봅시다. 아직 71페이지네요. 15번. 변압기, 발전기, 전동기, 철심용 재료로 가장 적합한, 철심용 재료라는 것은 이거는 자, 자기강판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많이 쓰이는 것이 철규소입니다. 철규소강, 규소강입니다. 철에 1 내지 5% 규소를 첨가한 특수 소재입니다. 탄소와 같은 불순물이 아주 적고 투자율, 전기저항이 높고 자기이력 손실이 적습니다. 자기이력 손실이라는 건 나중에 언제 한번 적절한 시기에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쉽게 말하면 뭐냐면은 이제 자기 재료에다 전기를 계속 가하면은 자기저항 성질이 굉장히 높아집니다. 높아지는데 이게 어느 정도에 가면은 더 이상 안 높아집니다. 포화점이 됩니다. 그럼 거기에서 다시 전기를 낮춥니다. 낮추면 이게 이제 자력선 떨어지는데 전기가 0에 오더라도 이거는 0에 오지 않고 탄성에 의해 가지고 조금 남아요. 이것은 이제 우리가 잔류자기라고 하는데, 이 잔류자기가 높다는 것은 자기이력 손실이 크다는 건데, 규소강은 자기이력 손실이 크지 않습니다. 발전기, 변압기와 같은 철심에 적용한다. 쉽게 말하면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자, 우리가 모터에다가 그라인더에다 전기를 딱 가하면은 자기력 손실이 적은 것 같으면 바로 이게 돌아갑니다. 그 다음에 이걸 이제 스위치를 끕니다. 끄면 바로 멈춰야 되는데 한참 돌아가죠. 그럼 이거는 자기력 손실이 이제 많이 돌아간다면 그건 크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서 규소강은 그런 투자율이나 전기저항, 그러니까 투자율하고 전기저항은 높고, 투자율 전기저항은 높고 자기력 손실이 적습니다. 그래서 이제 규소강 많이 쓰입니다. 그래서 포항에 여러분 혹시 이제 포항도 뭐 산업도시지만 관광도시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 오사 가는 쪽에 광명산업단지라는 데 가는데 보면은 규소강판, 페로실리콘 공장이 있습니다. 자, 로크웰 경도. 경도는 여러 가지인데 이 열 처리할 때는 반드시 뭐를 하냐면은 로크웰 경도를 적용합니다. 로크웰 경도 적용하여 시험할 때 사용하는 시험 하중은, 로크웰 경도는요, 그 시험하고자 하는, 검사하고자 하는 재료가 연하냐 단단하냐에 따라서 누르는 압입처도 강으로 만드느냐 다이아몬드로 만드느냐 다르고요. 그 이제 그 스케일이라고 하는데 A, B, C, 뭐 E, F 이런 스케일이 여러 개 있는데 대표적으로 A, B, C로 봅시다. 그 스케일에 따라서 하중을 다르게 줍니다. 그런데 이 로크웰 경도는 원리적으로는 압력을 두 번 가합니다. 찍습니다. 처음에 무조건 10kg, 기준 하중 무조건 10kg입니다. 10kg 누릅니다. 그럼 깊이가 나오겠죠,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시험 하중은 10kg보다 큽니다. 60, 100, 150, 세 개 중에서인데 누르면 그 더 깊이가 차이 나겠죠. 그 차로서 이 로크웰 경도를 측정합니다. 기준 하중은 여러분 꼭 알아둬야 돼요. 무조건 10kg F입니다. 기준 하중은 무조건 10kg F고, 단 A 스케일 시험 하중은 60kg입니다.
B 스케일은 100kg입니다. C 스케일은 150kgF입니다. 근데 우리가 열 처리할 때는 열 처리하면 단단해지거든요. 그럴 때는 뭐로 하냐면 C 스케일을 많이 씁니다. 150kg 하중을 가하고 이럴 때 그 재료에 누르는 압입추는 다이아몬드입니다. 다이아몬드. 그래서 요걸 여러분 열 처리할 때도 이거 반드시 해야 되기 때문에 로크웰 경도에 대해서는 꼭 좀 알아주세요. 자, 이제 72페이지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제 제도입니다. 물체 일부 생략 및 파단면 경계, 파단면입니다. 파단면 경계에 나타내는 선으로 자를 쓰지 않고 손으로 자유롭게 긋는 선은 이렇게 파단면을 하니까 파단선입니다. 가는 불규칙한 파형선이나 지그재그선으로 표시한다. 알아두시고요. 19번 이거는 전 시간에 한번 했습니다. 기본이 되는 게 A4 용지입니다. 가령 예를 들어 A1 용지 같으면은 한 번 접고 또 한 번 접고 이렇게 접으면은 A4 용지 크기가 됩니다. 그래서 A4 용지는 여기 있죠. 210 곱하기 297, 요게 기준이 되기 때문에 요거는 여러분 반드시 외워야 됩니다. 210 곱하기 297인데 그럼 A3는 어떻게 되느냐면 요 작은 거 210을 두 배로 곱하니까 420이 되고 큰 걸 앞쪽으로 보니까 297, 420 두 배입니다. 그럼 A2는 어떻게 되냐? 297을 두 번 곱하니까 얼마가 되는 594가 되고 420 그대로입니다. 여기 A2입니다. A1, A0 이런 식으로 갑니다. 그래서 우리가 항상 제도 용지는 A4 제도 용지의 규격은 알아둬야 되겠다. 그럼 21번 실물보다 물체를 확대한 도면 작성할 때는 그걸 배척이라고 합니다. 트와이스 스케일이라고. 현척은 실물 그대로고요. 1대1이고요. 축척은 줄여서 그리는 겁니다. 자, 축척을 한번 봅시다. 이게 1대2는 2분의 1로 줄인 거예요. 1대5는 5분의 1로 줄였고 1대2, 1대5, 1대10, 1대20, 1대50, 1대100, 1대200입니다. 배척은 2대1, 5대1, 10대1, 20대1, 50대1. 요거는 배로 늘린 거예요. 배척은 늘려서 하는 거예요. 가령 예를 들어가 실제 50mm인데 이걸 1대5로 축척으로 하라 이러면 5로 10mm 크기로 하고 거기다 50이라고 해줍니다.
만일 실제가 20mm인데 배척 2대1로 하라면은 실제는 20인데 배척으로는 40까지 해놓고 20이라고 적습니다. 요것도 시험에 간혹 나오는 게 축척이나 배척에 쓰이지 않는 건 뭐 1대3이나 3대1 하면 여기 1대3이나 3대1 없죠. 그렇게도 가끔 나오더라고요. 자, 그 다음 23번. 멀고 가까운 거리감 느낄 수 있도록 하나의 시점과 물체 가까이 점들을 방사선으로 이어 그리는 투상법을 우리는 뭐라고 하냐면 투시 투상법이라고 합니다. 투시 투상법. 이거 이제 중간에 있는데 멀고 가까운 거 이렇게 이제 표시가 되어 있죠. 소점이 있고 소점이 있습니다. 이렇게 그린 것을 우리는 뭐라고 하냐면 투시 투상법이라고 합니다. 멀고 가까운 거리감 느낄 수 있도록 하나의 시점하고 요 하나의 시점하고 물체 가까이 점들이 방사선을 이렇게 이어 그리는 투상도법은 투시 투상법입니다. 정투상법은 뭐냐면 여기에서는 안 나오는데 정투상법은 그대로 물체 그대로 이제 정면도 평면도 측면도를 그대로 나타내서 그리는 것을 우리는 정투상도라고 합니다. 그거는 자, 다음에 어디 한번 나올 겁니다. 정투상도는 삼각법하고 일각법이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보통 삼각법을 많이 씁니다. 일각법은 조선서에 씁니다. 투시투상법은 지금 했고요. 투시투상법은 요 설명 말고도 여기에 소점을 이용하여 물체의 원근감이 건물 이렇게 이제 입체가 원근감이 나타내도록 그리는 입체투상법입니다. 시각적으로 가장 자연스럽고 건물 완성되어 있는 모습을 그린 조감도 등에 사용됩니다. 사투상법이 기술 용어에서는 많이 줄이더라고요. 사라는 것은 경사라는 뜻입니다. 투상법, 물체를 투상면에 대해 한쪽으로 여기에 보니까 한쪽으로만 45도 경사지게 했습니다. 한쪽으로. 여기에 이제 사투상법입니다. 그 다음 여기에 등각투상법은 뭐냐면은 가로, 세로, 곡고 여기에도 120, 120, 120, 360도를 세 개를 똑같이 각이 같도록 120도를 이루는 3개 기본축 위에서 물체의 높이, 너비, 안쪽 길이를 옳게 나타내는 투상법이 여기에 등각투상법이고, 방사선으로, 즉 소점을 기준으로 이렇게 원근감이 나타나도록 그리는 게 투시투상법이고, 한쪽 면만, 한쪽 면입니다. 45도 경사지게, 또 뭐 여러 가지 각도로 60도 경사지게, 한쪽 면만 이렇게 경사지게 그린 것을 우리는 사투상법, 경사투상법이란다는 것도 이제는 이 그림을 통해서 정확하게 여러분이 알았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 다음에 73페이지로 넘어가겠습니다. 73페이지 한번 펴보세요.
자, 73페이지는 여러분, 우선 여러분 맨 밑에 말이죠. 맨 밑에 한번 보세요. 괄호가 빠져 있을 겁니다. 하나 괄호가 빠져 있는 거 있을 겁니다. 그걸 꼭 좀 73페이지 맨 밑에 이 괄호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죠? 어느 쪽에 보면 괄호가 하나 빠져 있는 게 있을 겁니다. 그래서 괄호를 꼭 채워 넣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게 지금 그렇게 간혹 오타가 나 있으니까 괄호를 꼭 좀 채워 주세요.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제도에서 가상선 사용할 때와 관련 없는 것은, 가상선 사용하는 건 요거 인접 부분 참고, 인접 부분 참고입니다. 인접 부분 참고할 때 가상선 쓰고요. 가공하기 전에는 있었는데 가공하고 나면 없잖아요. 그죠? 근데 가공 전후 모양을 도시할 때 요게 이제 가상선이고, 공구나 지그, 이거 치구라고 합니다. 공구나 지그 등 위치를 참고로 도시할 때, 이럴 때도 가상선을 씁니다. 그 다음에 자, 물체 뒷부분 도시할 때는 보이지 않는 부분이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가상선을 쓰는 게 아니고 은선을 씁니다. 숨은선. 숨은선인데 한자는 은선이라고 합니다. 파선과 은선 약 0.3 내지 0.4mm 사용할 그립니다. 자, 25번 제도 통칙 적용할 때 구멍 치수가, 구멍에다 축을 끼워 넣는 거예요. 근데 이게 항상 오차가 있잖아요. 그죠? 45mm 구멍을 만들어란다고 해서 딱 45mm가 되는 게 아니고 플러스 0.025, 45.025까지도 허용해주고 45까지 여기에 공차입니다. 축은요 45mm로 해야 되는데 그거 44.991 이게 위치수 허용차고, 44.965 여기 아래 치수 허용차입니다. 요거 끼워 맞추면 어떻게 하느냐? 끼워 맞춤 할 때는 어떻게 하느냐 하면은 구멍의 최소 치수보다 축의 최대 치수가 작지요. 그러면 이거는 헐거운 끼워 맞춤입니다. 헐거운 끼워 맞춤입니다. 자, 구멍의 최소 치수보다 축의 최대 치수가 작을 때는 이거는 헐거운 끼워 맞춤입니다. 끼워 맞춤은 핏라고 하는데 한 개 게이지에서 서로 끼워 맞추어지는 관계입니다. 구멍과 축 사이에 틈새가 있을 때는 헐거운 끼워 맞춤입니다. 이건 어떻게 표시하느냐? 자, 어떻게 하느냐? 구멍의 최소, 구멍이 제일 작은 쪽하고 축이 제일 큰 쪽하고의 차이가 보니까 그래도 구멍이 크다. 이거는 헐거운 끼워 맞춤입니다. 그 다음에 구멍과 축 사이에 이제 빡빡하게 끼워질 수 있는 이걸 체결이라고 합니다. 끼워질 수 있는, 체결할 수 있는 여유는 있으면 빡빡한 걸 말합니다. 구멍과 축 사이에 체결 여유 있을 때는 억지 끼워 맞춤입니다. 공차에 의하여 헐거운 끼워 맞춤과 억지 끼워 맞춤 할 수 있는 것을 두 개 다 할 수 있는 것을 중간 끼워 맞춤이라고 합니다. 자, 27번 아래 물체 해칭 빗금 그은 거죠. 그죠? 줄을 친 거죠. 해칭 부분의 단면도에 해당하는 것은 요거는 둥근 거죠. 그래서 이걸 우리는 뭐라고 하냐면은 회전 단면도라고 합니다. 조금 전에 다면 사투상도는 경사투상도라고 했잖아요. 그죠? 정육면체 3면 중 한 면 중점적으로 엄밀히 정확 표시할 수 있다. 그러니까 이제 경사투상도는 아까 했습니다. 뭐 각도를 딱 유지하도록 해가지고 정확하게 경사지게 한 면만 그렇게 각도를 줍니다. 세 개가 다 균일하게 120도, 120도, 120도가 나타내는 것은 등각투상도고요. 부분 단면도는 외형도에서 필요로 하는 일부분만을 도시할 수 있습니다. 이때 파단선으로 경계를 나타낸다. 이렇게 알아주세요. 자, 11강 수업도 여기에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다음 수업 시간에 또 여러분과 함께 즐거운 마음으로 만날 수 있도록 기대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했습니다.